야, 나 주사위 겁나 많아 지금. 나 이번에 나 얻으면 주사위 돌릴 거 충분히 있어요. 아, 왜 이렇게 나한테 뭐가 퍼주는 게 많아 얘들아. 있는 거 없는 거 싹싹 긁어서 주네. 야, 이 정도면 전재산 아니냐? 이 친구의 전재산 아니냐 이 정도면? <laughs> 야, 혹시 게임 접어요 너? 게임 접어요? <laughs> 아, 본인 시크릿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본인 시크릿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래. 아, 시크릿 디아블로하고 성진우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래. 안 접는데요. 하긴. 시크릿 2개 있다고? 아, 걱정하지 말래. 아, 이런 식으로 어필하네. 어필 수준 보소. 우선은 이제 거의 2명밖에 안 남았음. 400개? 얘니까 뭐 로우 맞나? 로우인데? 로우가 주는 건데? 400개 맞아? 우선 확인. 고마워요. 조금 아니야? 아까 뭐 언더바 찐닉이 로우였는데? 아니었음? 잘못 봤어? 로우는 딴 거야? 뭐 이렇게 많냐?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거 얻으면 한번 저 친구의 가오를 받아가지고 한번 전능자를 띄워볼게요. 그래서 이거 왜 주는 건데? 야, 거봐, 아깝잖아. 일반 나눔으로 쓰기 아깝잖아. 이거 진짜 그냥 안 쓰는 것들은 받아가지고 거래로 나가긴 하는데 한 해가 갖고 이런 것들은 많아서 잘 안 받아요. 이거 진짜 나눔으로 써도 돼? 나중에 후회하지 마. 안 돌려준다. 후회하지 마라. 이것도 나눔으로 쓸게요. 디아블로 3마리 나눔으로 바뀌었다. 디아블로 3마리 나눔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니, 너네들 거 쓰면 안 돼? 그냥 너네가 쓰면 안 돼? 야, 너네가 쓸 거는 그냥 써. 나눔으로 줄 것만 줘. 야, 아까 그거 이제 시크릿 한 개라고? 아니야, 너들 또 9,000개야. 왜? 에이, 너네 기부 경쟁하는 거 아니지? 암튼 조금 있다가 1369님의 가오를 받아가지고 한번 2시간 뒤에 나오면은 이걸로 한번 돌려볼게요. 원래는 그게 그거님 계정에서 꺼내와가지고 할 생각이었거든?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특허 주신 걸로는 그냥 돌리면 되겠는데? 벌써 1000개 넘었는데? 1000개 넘었을걸? 몇 개 있냐? 1609개 있습니다. 이걸로 전능자 하나 띄울 수 있지 않을까? 이걸로 전능자 못 띄우면은 날아가겠는데? 아, 이거, 야, 이거 지금 여기 서버에서 여기 레벨, 여기 맞더라? 여기 밑에 좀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한테 너가 뿌려주면 안 되냐? 지금 한 해 따라온 사람들? 한 해 따라온 사람들한테 너가 뿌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너가 뿌려줘라, 그걸로. 내가 뿌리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너가 좀 뿌려줘라, 여기 쪼래분들. 빨리 한해 방송 보는 사람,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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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하고 뛰어다녀라, 빨리. 아, 이건 너 써. 디아블로는 애초에 안 쓸 수 있다고 하지만 저거는 써야 될 거 아니야. 성진우는. 마고니 빡빡이 대머리. 길 가다가 넘어져가지고 100원 주머니 속에 있는 동전 잃어먹어라. <laughs> 여기 로비에 있는 사람들. 야, 이거 또 가가지고 어디서 두 개 또 구해왔어. 아, 뭐 줄 게 없는데. 아, 너무 많이 준다, 얘들아. 디바미씨 9만 잼이면은 바로 팔린대요, 사람들이. 9만 잼이면 팔린다, 9만 잼. 9만 잼이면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아니야, 지우지마! 지우지마. 그거 넣었어. 나 이제 나갈래. 나 나갈래. <laughs> 나갈래. <laughs> 나갈래. 아, 뭔, 애들 협박해. 기부 가지고 협박해. 막 본인 캐릭터 지운다고. 아, 이거 아니, 괜찮아요. 나갈 거야. 안 받아. 스피릿 너크 달아. 이제 다 맨날 주던 사람들밖에 없는데? 나 이제 가면 되지 않냐? 아, 근데 너도 많이, 얘 이 친구도 많이 줬고, 이 친구도 많이 줬고, 파남이 넌 더 성장해야 되고, 얜 또 지웠다고 협박하고 있고, 오에모도 많이, 뭔데 이거? 야, 나 이거 너무 많이 뜯는 거 아니냐? 왜요? 야, 뭐 또, 너 계속 shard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야, 잠깐만요. shard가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 거냐? 이거 맞아요?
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아, 근데 제가 shard를 구할 길이 없어가지고. 우선 감사합니다. 우선 닉네임 기억해 둘게요. 나 이거 뽑고서 내가 오늘 저거 2시간 뒤에 하고서 남으면은 그거 너 다시 돌려줄게. 너의 shard로 뽑는다고 보면 돼요. 난 shard 남으면 돌려줄게. 그러니까 아이디 우선 기억, 마지막에 로우 붙고 저거 기억해 둘게요. 저 친구가 아마 준 게 2000개 딱 맞추려고 준 걸걸? 하지만 131개가 넘었죠? <laughs> 하지만 131개가 넘었죠? 아닌가? 아, 싫어. 너가 써. 나의 위험은 내가 너를 생각하는 마음을 그런 식으로 삭제시키지 말라고. 그냥 포탈이나 돌자. 야, 포탈 잘 비벼. 아, 칙쇼. 아, 됐다. 이건 들어갔다. 아직 하나의 계정이 더 남았다. 오른쪽 계정이. 이걸 썬 들어가면 되겠다. 아니, 근데 애들 겁나 빨라요. 포탈 주인이 누구냐? 포탈 주인이 누구냐? 신화포탈 못 들어갔다. 아, 또 못 들어갔다. 아이, 에바야. 애들 손 개빠른데요? 진짜 빠른데? 다시 한번! 루나 들어갔다. 랭커 캐릭터 지금 그 영상 나왔어, 얘들아. 영상 나왔어요. 못 보신 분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은 못 봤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각성된 상태 1렙 때는 500 데미지고, 1렙 때는 500 데미지고, 우선은 이런 식으로 뭔가 공격을 합니다. 처음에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다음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범위형 공격을 하고요. 다음 공격을 하면은 일직선 공격을 좀 기다랗게 이렇게 공격을 하고 오랫동안 거의 1tier야. 왠지 알아요? 이 친구 지금 특수 능력으로 디버프, 상대방 방어력 깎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이거 보여? 전체 범위 400. 야, 범위 400이면은 거의 고조급이거든요? 더구 하나? 하이브리드. 대기시간 10초. 거래 가능이지.
리무르 보면 모르겠어요. 리무르 때 거래됐잖아. 이것도 거래될 겁니다. 거의 한 게임을 뒤집어 놓을 것 같다. 약간 좀 모르겠어요. 이그리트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